안녕하세요. 오늘은 덴티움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저도 관심 종목으로 등록해둔 덴티움이었는데 대략 바닥을 다지고 다시 한번 주가 상승이 있을 거라고 항상 기다리고 있었는데 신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오늘은 대략 십이 퍼센트 주가 폭락이 있었죠. 그래서, 어, 좀 더 상세히 살펴봤는데요. 어, 몇 가지 이슈 사항들이 있었습니다. 덴티움의 이천십육 년도부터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보시면 아주, 어, 돈을 잘 벌고 있는 회사입니다. 영업이익이 점진적으로 증가하고 있죠. 그리고 이 매출액의 성장률도 보시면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수준에 육박하고 있고요. 알오이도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에 가깝고, 어, 아주 돈을 잘 벌고, 어, 효율적으로 자본을 사용하고 있는 회사로 보입니다. 주가가 대략 이천십팔 년, 어, 시월을 고점으로 계속 하락하고 있는 추세였죠. 신문 기사에 따라 조금씩은 차이가 있는데 일월 팔일, 일월 구일에 소비자 주권 시민회의에서 임플란트 업체 덴티움의, 어, 부실 상장 논란과 관련해 상장 과정에서 실질적인 책임이, 책임을 맡았던 한국거래소 세 명, 어, 금융위원회 세 명, 금융감독원 네 명, 총 열 명을 형법상 업무상 배임과 직무유기죄, 직무, 직권남용죄로 서울중앙지검에 고발을 했다고 합니다. 요즘 워낙에 좀 특이한 단체들이 많다 보니, 어, 소비자주권시민회의라는 단체가 어떤 일을 했는지 찾아보니 인보사에 대한, 어, 코오롱생명과학에 대한 사태가 예전에 주가 폭락 그리고 상장 폐지까지 연결이 됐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 건으로 식약처가 허술하게 관리, 허가 관리를 했기 때문에, 어, 코오롱생명과학에서, 어, 다른 의약품을 제조하고 허가와 다른 의약품을 제조하고 판매를 했다, 국민의 건강권을 훼손했다라고 지적을 했다고 합니다. 어, 이런 것들을 보면, 어, 너무, 너무 터무니없는 그런 단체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증거를 가지고, 어, 이렇게 고발을 하는 단체라는 짐작이 들었습니다. 덴티움은 이천십칠 년 삼월 십오일에 상장되었고, 어, 이 과정에서 분식회계, 자회사 배임, 경영, 중요사항 공시, 기재 위반 등 상장 요건에 심각한 결격 사유가 있었다라는, 어, 증거를, 내부 고발자의 진술과 증거를 통해서, 어, 이러한 고발을 한 것으로, 어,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상장 과정을 심사하고 실질적인 권한을 가진 앞서 말씀드렸던 한국거래소, 금융위원회, 금융감독원의 관계자들이 불법적으로 덴티움의 상장을 승인해줬다라고 지적하며 이를 고발 조치한 겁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삼십일자 중앙일보 기사였습니다. 어느 회계사의 인터뷰 내용들이었는데요. 우리나라가 이천십육 년, 십칠 년 거의 뭐 육십 개국 수준에서, 어, 회계 신임도가 거의 꼴찌 수준이라는, 어, 내용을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 이 과정에서 이분이, 어, 덴티움의 그 회계를 담당했던 분인데 그 과정에서 있었던 일들을, 어, 얘기를 하셨습니다.
이 핵심인 즉슨 그 상장을 위한 회계 요건들이 충족이 되어야 되는데 이 요건이 일부 어, 충족되지 못한 사항들이 있었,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회계사 분께, 이 담당 회계사 분께 그러한 그 회계 내용들에 대한 조작을 상부에서 지시를 했었고, 고객사의 니즈를 맞추기 위해. 하지만 이 회계사분은 그 당시 이제 조선, 대우조선해양의 분식회계로 어, 징역을 살게 되었던 회계사분들도 많았었죠. 그래서 어, 절대 할 수 없다라고 어, 반발을 했었고, 그에 따른 인사평가에서 누락이 된다거나 어, 점진적으로 어, 차별을 받게 되는 어, 그런 상황들이 자꾸 발생했다고 합니다. 어, 덴티움의 창업자인 정 원장께서 어, 대표이사를 겸임하고 있는 제노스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대략 덴티움으로부터 어, 덴티움을 대상으로 육십, 칠십 퍼센트 수준의 거래를, 매출을 일으키고 있다고 합니다. 아, 결국에는 상장수수를 받는, 받는 것을 아니냐라는 많은 관측들이 있는데, 이 회사의 향후 어, 거치도 상당히 좀 궁금해지는 대목입니다. 우연이라고 하기엔 주가가 현재 어, 지지선 하방을 뚫고 내려왔습니다. 어, 과연 어디까지 내려갈지는 현재로서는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여러 가지 이슈 사항들이 있으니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르고 조심 또 조심하시는 것이 어, 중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입니다.